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 묵상은 역대상 이십삼 장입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다윗이 자신의 후계자로 솔로몬을 세운 뒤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역할을 나누어 주는 내용입니다. 본문 성경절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이처럼 레위인들의 직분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고 모든 성물들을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십 절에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어떻게 레위인들은 매일 아침과 저녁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이 끊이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만약 나의 직업이 성전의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었다면 나는 과연 매일 매 제사와 찬송 시간마다 진심을 다해 기쁘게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의무감에 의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닌 자원하여 드리는 즐거운 예배. 어떻게 그들은 이런 예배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저는 십삼 절에서 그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과 자신들의 유일한 기업이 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몸을 성결하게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매 순간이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계신가요?